사람을 우리가 아낀다라고 하는 게 우리가 저 배고플까봐 밥 주는 게 아낀 것일까? 우리가 시대적으로 배고픔을 채워주면서 아끼는 시대가 있습니다. 시대적으로 질량이라는 게 달라지는 거죠. 인간이 살아나가는데 질량이 달라지는 시대마다의 질량이 달라진다. 그러면 지금 현재를 이야기하죠. 현재부터 한번 따져가지고 풀어놓고 과거를 우리가 한번 돌아보면 이게 엄격히 차이라는 게 있다라는 거죠. 지금 오늘날 현재는 어떻게 해서 사람을 덕되게 하고 사람을 위해서 그 사람을 아끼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냐. 질량이 꽉 찬 시대입니다. 사람으로서 최고의 질량을 가지고 사는 시대라는 거죠. 요럴 때 사람을 아끼는 것은 사람한테 물품을 주고 살아나가는데 뭔가를 이렇게 재물을 가지고 아끼는 게 아니에요. 말 한마디, 정성껏 그 사람한테 도와주는 말, 말 한마디를 같이 나누는 것, 내가 답이 아닐지라도 모를지라도 같이 잘 나누는 것, 여기 상대를 아끼는 겁니다. 내가 그 사람을 아끼려 한다고 아끼지는 게 아니고 인연을 소중히 대할 때, 그럴 때 상대를 아끼는 게 되는 거고 상대는 나를 아끼게 되고, 이렇게 해서 스스로 일어난다라는 거죠. 저 사람이 뭔가 모지름이 있다고 내 거를 퍼주지 말고, 퍼주는 것도 이것을 그 사람을 돕는 게 아니고 그 사람한테 함부로 대하는 것이다. 내가 뭔가 조금 질이 낮다면 이거를 같이 쓰기 위해서는 노력을 해야 된다. 노력 안 하고 쓰게 되면 이것은 함부로 내 힘을 썼기 때문에 상대를 망치게 되고, 망치게 된 그 잘못은 내한테 분명히 돌아와서 나를 어렵게 한다. 그러니까 우리가 물질이 있어도 상대가 물질이 좀 없다라고 해서 이걸 그냥 주면 안 된다라는 거죠. 그냥 상대한테 내가 물질 있는 걸 쉽게 줘버리면 난 상대를 망치게 한 장본인이 돼가지고 나중에 그 사람한테 보복을 받습니다. 내가 상대 한 사람을 잘못되게 만들면 이 사람이 사회에 잘못되게 사는 것까지도 이것이 내한테 그 환경이 분명히 돌아와서 나를 친다라는 거죠. 내가 할라고 해서 그냥 되는 게 아니고 결실을 만들어 나가는 거다.